안녕하세요. 저는 캐나다 토론토에서 활동하고 있는 한국무용가 김희린입니다. 무용을 하면 우리 몸의 많은 근육들을 사용하는데 그 사용하는 근육들이 몸매 교정과 다이어트 효과에 너무나 좋은 운동입니다. 그래서 발레나 재즈로 파생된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많아 어, 쉽게 이렇게 다가가시는 반면 한국무용하면 아직은 너무 예술적으로만 생각을 하셔가지고 동작이 어렵다, 너무 정적이다, 그리고 공간이 필요하다, 뭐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 아쉬운 부분들을 보완하여 한국 무용에 조금 더 쉽게 접근하실 수 있도록 KorHoTra라는 프로그램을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KorHoTra란 한마디로 한국 무용과 요가를 결합한 홈 트레이닝 프로그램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 무용의 기본 동작을 바탕으로 요가의 유연성과 스트레칭 등을 응용하여 집에서 쉽게 따라 하실 수 있는 운동으로 개발한 프로그램입니다. KorHoTra는 평소 잘 사용하지 않는 근육들을 사용하여 근육 단련과 스트레칭에 아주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한국무용 동작을 가미해 흥미와 동기부여를 이끌어줄 수 있고 무용의 장점인 우리 몸의 선을 아름답게 살려주어 균형 감각과 유연성 향상에도 효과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호흡에 집중하여 긴장을 풀어주고 심신 안정에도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특별한 장비나 운동복 없이 그냥 편안한 상태로 진행을 하시면 되고, 맨발에 어, 요가 매트가 있으면 요가 매트를 사용하셔도 되지만 요가 매트가 없으신 분들은 그냥 바닥에서 진행하셔도 무관합니다. 앞으로 KorHoTra 이 프로그램은 저와 함께 이곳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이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시는 백지연 선생님과 같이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국무용과 요가를 결합한 새로운 스타일의 홈트레이닝 KorHoTra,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